안녕하세요. 30년째 비뇨기과 전문의로 근무 중인 이혜진입니다. 며칠 전 제 진료실에서 정말 믿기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70세의 한 환자분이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제 아내가 그러네요. 제가 20대 때처럼 달라졌다고요. 3개월 전만 해도 이분은 절망에 가까운 표정으로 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제 정말 끝난 것 같습니다. 남자로서 완전히 끝났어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만나왔지만 이렇게 극적인 변화를 본 건 처음이었습니다. 약도, 수술도, 고가의 치료도 아닌 단 하나의 씨앗만으로 말이죠. 혹시 지금 화면에 구독 버튼이 보이시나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제가 그동안 제 병원 환자들에게만 알려드렸던 방법을 왜 이제 공개하려는지, 그리고 왜 지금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인터넷에서 본 정보들을 믿고 시도했다가 몇 번이나 실패하셨나요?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을 낭비하셨습니까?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의 몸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추가 정보도 있습니다. 나이에 맞는 맞춤 전략과 제가 직접 개발한 특별 운동법까지 함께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닿으려면 여러분의 참여가 큰 도움이 됩니다. 통계를 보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50대 남성의 40%, 60대는 60%, 70대는 무려 80%가 발기부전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중 90%의 원인은 혈류 장애입니다. 심장병이나 당뇨 같은 큰 질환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혈관이 좁아져 피가 제대로 돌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혈관을 넓히면 되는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한 씨앗에 주목하게 된 겁니다. 의심스러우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2020년 독일 베를린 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호박씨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35% 증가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에서 그 효과가 더 뚜렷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호박씨일까요? 호박씨는 자연식품 중 아연 함량이 가장 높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호박씨 한 숟가락에는 하루 필요량의 약 80%에 해당하는 아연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연이 바로 테스토스테론 생성의 핵심 원료예요.
게다가 호박씨에는 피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트립토판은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성기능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죠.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먹는 방법과 시간입니다. 아무렇게나 섭취하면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65세의 박철수님 이야기입니다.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예약 시간보다 30분 일찍 오셔서 대기실에서 스마트폰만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이름을 불러도 한 번에 반응하지 못할 만큼 긴장한 상태였죠. 문을 열고 들어오실 때는 어깨가 완전히 처져 있었습니다. 평소 175cm 정도 되는 분이었지만 그날은 160cm쯤으로 작아 보일 정도로 웅크려 있었어요. 의자에 앉은 뒤에도 한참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무릎을 손으로 툭툭 치며 어떻게 이야기를 꺼내야 할지 망설이시더군요. 한숨을 내쉬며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정말 남자로서 자신이 없습니다. 부끄러워서 누구에게도 말할 수가 없어요. 말하는 내내 고개를 숙인 채 제 눈을 단 한 번도 마주치지 못하셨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를 시도할 때 처음에는 괜찮다가 중간에 갑자기 힘이 빠져버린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그대로 완전히 무너져 버린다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아내는 괜찮아, 괜찮아 하며 등을 두드려주지만 그게 오히려 더 부끄럽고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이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예전에는 아내가 옆에 누워만 있어도 자연스럽게 반응이 왔는데 이제는 직접적인 자극을 받아도 반응이 거의 없거나 금세 사라진다는 겁니다. 샤워할 때 보면 확실히 차이를 느낀다고 하셨습니다. 과거에는 아침마다 자연스럽게 단단했는데 이제는 늘어진 상태로 그대로라고요. 거울 보는 것도 싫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점점 시도 횟수도 줄었다고 합니다. 아내가 먼저 분위기를 만들어도 오늘은 피곤해서, 무릎이 아파서 같은 이유로 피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가장 마음이 아팠던 건 어느 날 아내가 물었던 말이었다고 합니다. 당신 요즘 나 피하는 것 같아. 내가 늙어서 그래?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고 하셨어요. 결국 용기 내어 사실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아내는 괜찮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우리 그냥 다정하게 지내자 라며 위로해 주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 말이 오히려 더 큰 상처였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은 아직 젊은데 몸만 늙어가는 기분이에요.
그 말씀을 하시며 눈가가 붉어지셨습니다. 더 힘들었던 건 친구 모임이나 동창회 자리였다고 합니다. 요즘 어때? 아직 파라지 같은 농담이 오갈 때마다 예전엔 웃으며 당연하지 라고 답했지만 이제는 그 말이 너무 괴롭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호박씨 요법을 권했습니다. 물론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죠. 선생님, 호박씨로 정말 나아질까요? 그럼 약국에서 파는 비싼 약들은 뭐가 되는 건가요? 그렇게 물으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권한 방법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호박씨 한 스푼을 드세요. 반드시 생호박씨여야 하고 꼭꼭 씹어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아연이 제대로 흡수됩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반 스푼을 더 드시고 따뜻한 물 한 컵과 함께 천천히 섭취하세요. 여기에 호두 2알과 아몬드 3알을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핵심은 시간과 방법입니다. 공복에 먹는 이유는 위산 분비가 활발할 때 아연 흡수가 극대화되기 때문이고, 저녁에 먹는 이유는 밤사이 호르몬 분비가 왕성하기 때문입니다. 2주 후 첫 검진 때 박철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매일 호박씨를 먹고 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요? 당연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분의 변화를 주차별로 말씀드릴게요. 1주차에는 거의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2주차도 비슷했죠. 3주차부터는 컨디션이 조금 나아진 느낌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4주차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예전 같은 반응이 가끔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5주차에는 그런 날이 점점 많아졌고, 6주차에 드디어 확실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오랜만에 그 부분이 단단하게 서 있더라고요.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는데 며칠 연속 그러더라고요. 샤워 중에도 예전보다 확실히 탄탄해진 느낌이 들었다며 이게 혹시 호박씨 덕분일까요? 하고 묻기도 하셨습니다. 8주차에는 지속력도 개선되기 시작했고 10주차에는 눈에 띄게 자신감이 돌아왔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12주차, 3개월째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젯밤 정말 오랜만에 끝까지 성공하셨다고 하셨어요. 중간에 힘이 빠지지 않고 단단하게 유지됐고 그것도 무려 2번이나 가능했다고 하셨습니다. 아내분이 깜짝 놀라며 물으셨다고 합니다. 당신 도대체 무슨 일 있어요?
예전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은데요. 아내가 완전히 만족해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그때 박철수님의 표정은 정말 환하게 빛나 있었어요. 호박씨로 근본적인 개선이 이루어지면 평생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또 다른 놀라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8세 이정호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처음 3개월 동안 아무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습니다. 박철수님과 달리 실패가 이어졌던 거죠. 4개월째에는 포기하려고 하셨는데 제가 한 가지를 바꿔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바로 운동 시간을 아침에서 저녁으로 변경하고 호박씨 섭취량을 조금 늘리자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5개월째부터 변화가 나타났고 6개월째에는 완전히 회복되셨습니다. 그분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길 정말 잘했다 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람마다 회복 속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2달, 어떤 분은 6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꾸준함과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 깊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72세 김장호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상태가 매우 심각했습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의자에 털썩 앉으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 정말 포기했습니다. 목소리에는 완전한 체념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무려 5년 동안 단 한 번도 발기가 제대로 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처음 1에서 2년은 시도했지만 계속 실패하다 보니 이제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아내 손만 잡아도 반응이 있었는데 지금은 직접적인 접촉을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 부분이 죽은 것 같다 고 표현하셨죠. 샤워할 때면 절망감이 더 커진다고 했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너무 왜소해져 이게 정말 내 몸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가장 마음이 아팠던 건 손자와의 일화였습니다. 얼마 전 손자가 순수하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할머니랑 안 자요? 그 말을 듣고 너무 당황해서 아무 대답도 못 하셨다고 해요. 그 후로 아내와의 관계도 점점 어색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엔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했지만 이제는 어깨동무조차 조심스럽다고 했습니다. 혹시라도 아내가 기대할까 봐서요. 아내가 가끔 우리 예전처럼 가까워질 수는 없을까? 라고 물으면 그저 나이 들어서 그래, 이해해줘 라며 넘어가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미안함과 죄책감이 쌓여 결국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더 심각한 건 자존감이 무너졌다는 점이었습니다. 남자로서 자신감이 사라지니 모든 일에 의욕이 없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골프나 등산을 즐겼지만 이제는 집에만 머무르려 한다고 했습니다. 친구들이 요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이냐 고 물어도 대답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누구에게 할 수 있겠어요? 그분의 말이 잊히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아내분은 계속해서 남편을 격려하셨습니다. 여보, 아직 포기하지 말아요. 분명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오히려 더 미안하고 마음이 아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분께 조금 더 강화된 프로그램을 제안했습니다. 호박씨 섭취량을 하루 2큰술로 늘리고 매일 30분 빠른 걸음으로 걷기. 그리고 밤 11시에는 반드시 잠자리에 드는 생활 습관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2달 동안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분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으셨어요. 선생님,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요? 제가 너무 늙은 건 아닐까요? 그런데 3개월째 진료실로 들어오시던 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걸음걸이부터 어깨, 목소리까지 완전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앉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믿기 힘드시겠지만 어젯밤 정말 오랜만에 성공했습니다. 더 자세히 여쭤보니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며칠 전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예전처럼 단단해진 걸 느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꿈인가 싶었지만 계속 같은 현상이 반복됐다고 하셨죠. 샤워할 때도 확실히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예전보다 훨씬 탄탄하고 크기도 커진 것 같아요. 그날 밤에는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이어졌고 오랜만에 중간에 힘이 빠지지 않고 끝까지 유지됐다고 합니다. 부인도 깜짝 놀라며 물으셨대요. 당신 무슨 일 있어요? 완전히 젊어진 것 같아요. 그날 이후로 부인도 만족감을 감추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72세에 이런 변화가 가능하다는 게 저 역시 놀라웠습니다. 더 감동적인 건 부인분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박철수님 부인께서 전화를 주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남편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얼굴이 밝아지고 자신감이 생기더니 저에게도 다시 다가와요. 김장호님 부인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예전처럼 남편 같아요. 활기차고 목소리에도 힘이 생겼어요. 심지어 손자들도 할아버지가 달라졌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이처럼 단순히 기능만 회복되는 게 아니라 삶 전체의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하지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못하면 효과가 전혀 없을 수 있습니다. 첫째, 볶은 호박씨는 절대 금지입니다. 기름에 볶으면 아연과 주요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반드시 생호박씨만 드세요. 둘째, 소금이 첨가된 제품은 안 됩니다. 소금은 혈압을 높여 혈류를 방해합니다. 셋째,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세요. 아연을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불규칙하게 먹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보관 방법도 중요합니다. 생호박씨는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상온에서는 쉽게 산패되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자주 받는 질문들도 정리해 드릴게요. 퓨, 당뇨가 있어도 괜찮나요? 네, 가능합니다. 오히려 호박씨의 크롬 성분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퓨, 몇 살까지 효과가 있나요? 제가 본 환자 중에서는 78세까지도 효과를 보셨습니다. 나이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합니다. 퓨, 약과 함께 먹어도 되나요? 대부분 문제 없지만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퓨, 부작용은 없나요? 호박씨 알레르기가 있는 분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퓨, 효과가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시도해 보세요. 그래도 효과가 없으면 맞춤 조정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호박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성공하신 분들은 모두 추가 습관을 병행했습니다. 첫째, 케겔 운동입니다. 항문 근육을 조였다 푸는 운동으로 하루 100회씩 꾸준히 하면 발기력과 지속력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둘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밤 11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이 분비되므로 이 시간에 반드시 숙면을 취해야 합니다. 이 시간에는 반드시 깊은 숙면을 취해야 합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매일 최소 30분 이상 빠른 걸음으로 걷는 것이 혈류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성기능 회복의 가장 큰 장애 요인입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취미 활동으로 긴장을 풀어주세요. 다섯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 손상시키고 과음은 호르몬 분비를 방해합니다. 박철수님은 3개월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호박씨만 먹은 게 아니라 제 인생 전체가 바뀐 것 같습니다. 발기력이 회복되니 자신감이 생기고 아내와의 관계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아내가 먼저 다가올 정도입니다. 김장호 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기능만이 아니라 몸 전체의 활력이 되살아났습니다. 샤워할 때 거울 속 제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72세에 이렇게 당당할 줄 몰랐어요. 손자들과 놀 때도 예전처럼 힘이 넘칩니다. 이정호님은 6개월 만에 성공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길 정말 잘했습니다. 지금은 68세라는 나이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이제 정확한 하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7시 기상 후 공복에 생호박씨 한 큰술을 꼭꼭 씹어서 물 한 컵과 함께 섭취하세요. 아침 7시 30분 빠른 걸음으로 30분 걷기. 이때 케겔 운동을 병행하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저녁 8시 저녁 식사 1시간 후 호박씨 반 큰술, 호두 2개, 아몬드 3개를 따뜻한 물과 함께 드세요. 저녁 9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으로 하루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밤 11시 반드시 취침하세요. 숙면은 회복의 핵심입니다. 다음은 변화를 점검할 수 있는 체크포인트입니다. 1주차, 전반적인 컨디션 변화 확인. 2주차, 수면의 질이 개선되는지 점검. 4주차, 아침 발기 횟수 증가 여부 확인. 6주차, 지속력 개선 여부 평가. 8주차, 자신감 변화 체감. 12주차, 완전한 회복 여부 확인. 이렇게 3개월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분명 눈에 띄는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30년간 비뇨기과 의사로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나이는 절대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72세 김장호님도 변할 수 있었다면 여러분 역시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꾸준함과 정확한 방법의 실천입니다.
호박씨 한 스푼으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발기력이 회복되고 자신감이 되살아나며 아내의 만족이 높아지고 샤워할 때 거울 속 자신을 보는 게 즐거워질 것입니다. 부부 관계가 개선되고 전반적인 활력도 넘치게 될 겁니다. 손자들과 뛰어놀며 예전의 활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 라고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호박씨를 준비해 실천해보세요. 댓글로 별표 별표 오늘부터 호박씨 시작합니다. 별표 별표라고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변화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자연 건강법을 계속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호박씨와 함께하는 특별 운동법을 공개합니다. 케겔 운동의 정확한 방법과 혈류 개선 운동 루틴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72세도 20대처럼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이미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새로운 인생, 오늘 밤부터 시작됩니다. 잊지 마세요.